코로나로 삶의 패턴이 바뀐 지도 1년이 훨씬 지났습니다. 몸은 멀어져도 마음은 가까이라는 말처럼 언택트로 안부 인사 한 번씩 전하면 어떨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6월에 봉사 소식을 전하게 된 철원군 예림회장 최계숙입니다. 반갑습니다. 철원군 예림회는 예절교육과 다도봉사, 반찬봉사와 환경정화활동을 하며 해마다 평화통일기원 다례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6월에도 많은 활동이 있었지만 대표로 두 가지 소식을 전하려 합니다. 군 장병들의 봉사활동 소식과 주거환경 개선 전문 봉사 소식인데요. 6월에 사랑 가득했던 활동 함께 보실까요? 첫 번째 소식입니다. 6월은 나라를 지키신 숭고한 희생을 기리는 호국보훈의 달로 그 정신을 이어받아 나라를 지키고 있는 국군 장병이 바쁜 시간을 쪼개 봉사활동을 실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자원봉사센터에 등록되어 봉사활동을 실시하고 있는 군 단체는 반찬 나눔, 주거환경 개선, 환경정화, 지역행사 지원 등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군장병의 나라사랑, 이웃사랑 현장 함께 보시겠습니다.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올려.
어디서 나오셨어요?
저요?
네.
풍포 간부 봉사단에서 나왔어요.
네, 오늘 무슨 일 하시는 거예요?
오늘 학저수지 환경 정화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세요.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네.
뿌듯하고 아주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기회들이 많이 생겨서 우리 철원군이 깨끗한 환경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뭐 하러 오셨어요?
저희 봉사활동하러 왔습니다.
무슨 봉사활동이에요?
독거노인 분들한테 식사 만들어서 대접해드리는 그런 봉사활동.
오늘 메뉴가 뭔가요?
오늘은 돼지고기 수육입니다.
아, 맛있겠네요.
정성을 다해서 만들겠어요.
이모가 다음에 올 거.
맛있나요?
알겠습니다.
좀 해주세요.
네, 저희 용문산 빛봉사단은 2017년도에 군인들로, 군 간부들로 구성된 봉사활동입니다. 용문산 빛봉사단은 매주 토요일 날 간부들이 모여가지고 할머니 댁, 어르신 댁 이제 집수리라든지 재가봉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떤 활동하고 계시는지 소개 좀 해주세요.
예, 노인분들 주거 환경 개선 집수리 봉사활동하고 있습니다. 뭐 어렵다면 어려운 작업인데 그래도 평상시 저희가 부대에서도 작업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런 노하우를 다 밑바탕으로 해서 작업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잘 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밑에 거부터 먼저 봐. 그쪽에 너무 튀어나오죠?
뒤로 조금 여기 가지세요.
봉사를 하게 되면 많이 뿌듯하고 그리고 많이 이제 할머니님이나 이제 그 오시게 되면 잘 맞아주셔가지고 더 기분 좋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봉사활동 메뉴는 무엇입니까?
자, 여기 보이시는 대로 저희 감자채 볶음하고 있고, 여기 황태 보이십니까? 여기 황태로 황태 미역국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떤 마음가짐으로 봉사활동에 임했나요?
저희가 정성을 들여서 만든 음식을 어르신들한테 전해드리면 어르신들이 감사해하는 그 모습을 보고 저희가 더 감동을 느끼고 그 마음가짐으로 다시 저희 정성을 들여서 지속적으로 도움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봉사자분들이 재능은 참 다양하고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구슬땀이 뚝뚝 흐르는 주거환경개선 전문 봉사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주거환경개선 활동은 주로 집수리와 노후 보일러 교체로 각 읍면과 기관에서 대상자를 추천받아 3월부터 활발하게 실시되고 있는데요. 주거환경 개선의 생동감과 활력 넘치는 현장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이곳은 새마을 지도자 갈마루 협의회가 봉사하고 계신 현장입니다. 지붕 교체하고 계신 모습 보이시나요? 새마을 지도자 갈마루 협의회는 집수리를 실시하셨는데요. 더불어 노후 보일러 교체 활동까지 다재다능하게 실시하셨습니다.
이번 단체는 꼴망태 봉사단인데요. 꼴망태는 노후 보일러 교체 활동으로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파는 데 들으라고 내가 이렇게 시켰구만.
아, 참 배려해줬구만.
이거 잘라서 아니 더 밑에 잘리. 아니 얘는 이제 요만큼만 오면 돼.
봉사하실 때마다 어떤 마음이세요?
아, 우리 뭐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하죠. 보람되고 즐거운 마음으로 합니다, 우리.
그냥 즐거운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뭐 항상 열심히 하고 저거 하니까요. 다 열심히 알아서 저희 회원들이 알아서 다 같이 잘해주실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하트.
24일 이달의 으뜸 봉사 시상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으뜸 봉사자로 철원군 여성단체 협의회 지현정님과 으뜸 봉사단체로 갈마읍 생활개선회가 선정되었습니다. 수상소감 함께 들어보시죠.
철원군 여성단체 협의회장 지현정입니다. 우리 여성단체는 이 철원군의 15 여성단체가 모여져서 이 철원군에 좀 소외되고 어려우신 분들을 위로하고 또 봉사합니다. 저에게 이렇게 귀한 상을 주신 것은 제가 더욱더 열심으로 봉사하고 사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갈말생활개선회 회장 윤순희입니다. 저희 갈말개선에는 여러 회원들이 단합이 되어 한 달에 한 번씩 환경정화도 하며 최근에 백신 봉사도 여러 번 참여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주위에서 불우한 저희들의 손길 필요한 것은 언제든지 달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웃사랑이 깊었던 6월의 소식 잘 보셨나요? 더 자세한 봉사 소식은 이메일로 발송되는 웹진에 나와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함께하는 세상, 행복한 동해, 늘 자원봉사자 여러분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